BTS 성지순례 코스 하면 어디가 떠오르시나요? 오늘은 수많은 한류 문화 여행지 중에 가장 한국적이고 최근까지도 핫한 포토 스팟 소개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곳은 한국의 집입니다. 혹시 최근에 놀면 뭐하니에서 MSG워너비 편 보셨어요? 유야호와 함께 전통적인 매력을 가득 느낄 수 있었던 곳이 바로 이곳이에요. 2018년 BTS 빌보드 커버를 찍었던 곳이기도 한데요. 사실 이곳은 한국을 방문하는 귀한 손님들을 위해 영빈관으로 사용되었던 곳이에요. 그리고 지금은 한국의 전통 문화를 홍보하기 위해 지어진 복합 문화 공간으로 전통 음식, 전통 공연, 전통 혼례, 전통 문화 상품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입구의 현대식 건물 취선관을 시작으로 본관인 해린관, 별채격인 문향루, 녹음정, 청우정이 있습니다. 해린관은 한국의 집의 정전 그리고 로비 역할을 하는 곳인데요. 전통 혼례가 있는 날이면 손님 맞이로 북적북적해지는 곳이기도 해요. 전통 공연을 볼 수 있는 민속극장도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연회장이 있던 곳이에요. 중정을 끼고 건물이 쫙 둘러져 있는 만큼 바깥 풍경마저도 더 한국적인 멋 때문에 정말 아름다웠어요. 문향루는 한국의 집에서 가장 오래된 건물로 데이트 코스로도 엄청 유명한 곳이에요. 가운데 대청마루와 큰 방, 작은 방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최근 SNS에서 유명해진 궁중 다과상 고호제를 즐길 수 있는 곳이에요. 창문을 통해 바깥 풍경과 아름다운 음식들을 먹으며 정말 기억에 남는 데이트 장소로 많이 찾아가는 곳입니다. 예약이 치열한 만큼 방문하는 날에는 조금 더 일찍 체크인하시면 조금 더 좋은 자리에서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녹음정은 바로 BTS 빌보드 매거진의 커버 촬영지이자 다양한 예능과 드라마에서 많이 나왔던 장소입니다. 저도 여기를 최근에 정말 재밌게 봤었던 드라마 빈센조에서 보기도 했었는데요. 식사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을 가득 머금을 수 있는 공간이라 더 좋았어요. 저도 여기 녹음정에서 놀면 뭐하니 MSG워너비가 먹었던 삼계탕을 먹고 왔는데요. 방송을 보고 여기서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맛도 좋았지만 정말 신선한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상견례 장소로도 유명하고 격식 있는 자리나 가족 식사, VIP 대접으로 유명한 곳인 만큼 고급스럽고 고즈넉한 분위기가 정말 매력 있는 곳입니다.
청우정은 오직 빗소리만 들리는 정자라는 뜻을 지닌 장소예요. 제가 갔었던 날에 때마침 소나기가 왔었는데 내리는 비가 정말 낭만적이더라고요. 그리고 건물 바깥의 툇마루와 계자난간이 너무 예뻐서 어느 각도에서 찍어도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한국의 집은 전통예술 공연의 보존 보급을 위해서 다양한 공연들을 준비해 오고 있습니다. 현재는 상설 공연 대신에 야외를 배경으로 해서 하는 공연들을 준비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봄에는 봄밤 풍류라는 제목의 젊은 예술가들을 지원하는 그런 공연을 진행을 했었고요. 그리고 가을에는 한국의 집의 예쁜 야외 공간들을 활용을 해서 다양한 전통예술 공연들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해외여행이 우리 삶에서 멀어진 요즘 우리의 여행은 한국을 더 온전히 느끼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넷플릭스 같은 매체로 킹덤과 같은 한국적인 콘텐츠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만큼 세계인들에게 한국의 전통은 새로운 한류 문화의 중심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평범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고즈넉한 하루를 즐겨보고 싶은 분들은 여기 한국의 집을 추천드립니다. 주차도 가능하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여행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트래블 디토였습니다. 안녕.